여기는 장수지역 아동센터. 학교에 갔던 아이들이 하나둘씩 속속 모여듭니다. 항상 밝은 아이들이지만 오늘따라 조금 더 신이 나 보이는 이유는 뭘까요?
작은 영화관에서 봤던 영화 중에 기억에 남는 영화가 있어?
재밌는 거요?
어.
트랜스포머 3가 졸라 재밌었는데요.
트랜스포머 3?
네, 그거 진짜 재밌어가지고.
어.
바로 오늘 장수 한누리 시네마로 다 함께 영화를 보러 가기 때문인데요. 최신 개봉 영화를 보기 힘든 지역에 대도시의 개봉관과 같은 영화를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기 위해 시작된 작은 영화관 사업. 작은 영화관의 첫 출발을 끊었던 장수 한누리 시네마는 지역 주민들의 소중한 문화 공간으로 거듭나면서 작은 영화관 사업에 희망을 일구었습니다.
처음에 저희 영화관 문 열었을 때는 영화관에 처음 오는 아이들이 정말 많았어요. 정말 태어나서 처음으로 영화관을 오기 때문에 영화 표를 끊는 건지 뭐 어디 가서 뭘 앉아서 봐야 되는 건지 뭐 그런 것도 모르는 아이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아이들이 일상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영화를 보고, 특히 그 아이를 가진 부모님들, 그 학령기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영화관 문 닫지 않게 우리가 열심히 봐야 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열렬히 환호를 받았죠, 진짜로.
문화체육관광부의 지원 아래 전국 지자체의 작은 영화관 사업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제 중소시군 지역 주민들에게도 영화를 접할 기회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이죠.
올해 본 영화 중에서 제일 재밌었던 게 기억나는 게 있어? 어떤 게?
겨울왕국.
겨울왕국? 한누리 영화관에 오는 게 좋아? 왜 좋아?
응. 영화도 볼 수 있고 수영도 할 수 있으니까.
한누리 시네마에서 영화 보니까 어때?
재밌어요.
어떤 점이 좋은 것 같아?
3D 영화 그거 볼 때가 제일 재밌어요.
어.
영화 보면 재밌어요.
<laughs>
심심했었는데.
도시에 살 때는 한 30분 정도 나가서 버스비 1,000원, 2,000원에 영화를 즐길 수 있었는데 장수에 살면은 하루를 다 투자해서 나갔다 와야 되고 다 돈도 2배, 3배 넘게 들어야 영화를 볼 수 있었어요. 지금은 일상적으로 영화관을 즐길 수 있고 또 영화라는 문화를 자주 접할 수 있게 됐어요.
무주에서 생업과 함께 극단 활동을 하고 있는 양상모 반장. 문화에 대한 관심은 많지만 항상 그를 아쉽게 하는 건 문화를 접할 기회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일단은 이제 시골이라 그런 문화 그런 공간이 너무 없어요. 영화는 굉장히 좋아해요. 예, 근데 저 또한 시골에 내려와서 부모님 모시고 농사짓고 살다 보니까 대전이나 이런 도시에 가서 영화 본다는 건 사치라고 생각했어요. 그 성화가 났네. 모두가 다 꿈이로다.
하지만 오늘따라 일을 하는 그의 손길에 신바람이 붙어 있네요.
꿈깨이니 또 꿈이요 꿈.
오늘은 극단 단원들과 함께 무주 산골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영화를 좋아하고 영화를 보고 싶어도 지리적 문제, 시설의 문제로 영화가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이 되어버린 사람들. 지금 작은 영화관이 그들에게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영화관이 없을 때는 전주나 대전으로 나가거든요. 여기 있으니까 시간 있을 때마다 와서 보니까 좋죠.
아담하고 예쁜 영화관이 생겨가지고 주말이나 이랬을 때 가족끼리 단란하게 와가지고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됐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렇게 무주에 이런 산골 영화관이 생겨서 많은 분들이 아마 많이들 볼 거예요. 이제 이렇게 좀 더 문화하고 문화에 가깝게 더 이렇게 접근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너무 좋았어요.
영화를 보며 때론 즐거워하고 때론 감동에 빠지는 사람들. 영화와 함께하며 어른들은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깜빡거리는 영사기 아래 올망졸망한 눈빛을 반짝이는 아이들은 아름다운 꿈을 키우겠죠. 이처럼 작은 영화관이 가져다준 한 편의 영화는 이들 모두에게 분명 소중한 희망으로 피어나게 될 것입니다.